뭐 방으로 들어가시거나 이렇게 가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럴까봐 제가 미리 사전에 관계자분들에게 말씀을 드려놨어요. 문을 잠가버리라고. 네, 지금 나가시려고 해도 나가실 수 없습니다, 여러분. 자, 나팔바지 신나게 이게 노래가 시작하면 일어나시려고 하시는데 아마 네, 미리 일어나 계시는 게 서로에게 네, 덜 어색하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좀 몸을 좀 흔들어야 이게 배가 출렁거려도 그게 별로 느낌이 안 온다 그러더라고요. 자, 나팔바지 준비되셨나요? 네! 신나게 양옆으로 흔드시면서 나팔바지 달려보겠습니다! 분위기 살려, 어머 사람 살려, Let's give it up, live it up, baby. 세상에 나를 뭐라 판단해도 그냥 사는 거야 생긴 대로. 나팔바지를 입고서 짝다리를 짚고서 한쪽 다리를 떨면서 건들건들거리면서 oh, 멋지진 않지만 가끔 멋지지만 웃긴 놈이지만 우습지 않지만 맛이 안 가.